자, 가라 애벌레호. 넌 나비가 돼서 날아가는 거야. 짜짜짜짜. 캐릭온 포트나이트. 평화로운 바나나의 평화로운 종이 비행기. 예, 자, 새 시즌이 시작했습니다. 저는 사막 한가운데 있고요. 아주 평화로워요. 이건 또 뭐냐? 아, 먹는 게 아니네. 한번 쏴볼까? 자, 빵. 오, 날라가서 예, 평화롭게 터지는군요. <laughs> 자, 가봅시다. 총소리 들리는 곳으로 가봅시다. 괜히 왔습니다. 나갑시다. 너무 위험해요 여기 지금. 왜 이렇게 많지 사람이? 잠깐만. 여기 안 보고 있어요. 좋아요. 아, 봤다. 자, 얘는 샷건으로 빵. 오케이, 좋았어. 한 명 더 오기 전에 잠깐만 위로 뺐다가 다시 가자고. 여기 너무 위험해 지금. 아따가 이거 봐. 어? 여러 명이야 지금. 왜 여기 이렇게 모여있는 거지? 여기 뭐 있나? 여기 보스 같은 막 이상한 표시가 있긴 한데. 아, 체력 야금야금 차고 있어요. 좋아요. 시즌 돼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변했다고 하는데 뭐가 변한지 아직까진 잘 모르겠네. 자, 일단 변한 거 첫 번째. 일단 잠깐만요. 잠깐만. 오케이. 그렇지. 일단 내 샷건 실력은 변하지 않았다는 거. 아직도 잘 쏜다는 거. 아, 잠깐, 누구 또 왔어. 잠시 내려갔다가. 오, 발소리가 엄청 들려요. 공포 게임이에요. 이건 안 변했어. 이게 아, 야야야야. 얘네 두 명이야. 아, 이거 그거구나. 둘 다 그거구나. 아, 이 녀석이 보스 같은 친구군. 뭐하는 친구야? 왜 앞에 와서 이렇게 친절하게 깨꼬닥 해주는 것이지? 메달 줬어요. 능력 주겠죠? 오, 발에서 불 나는 능력. 자, <laughs> 발에서 불이 나는 능력이에요. 뭐 빨리 달리거나 높이 뛰거나 하는 거겠지? 앞에 주먹 한번 먹어봅시다 이거. 오, 뭐야 이거. 오, 야야야. 주먹 먹으니까 막 몸통 박치기 해버리는데? <laughs> 자신감이 넘쳐요. 일단 내 위치가 표시가 됐으니까 애들이 날 잡으러 저렇게 오는구만. 야, 이거 뭐냐. 이거 차랑 한번 싸워볼까? 차로 나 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한번 내 주먹을 맞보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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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잠깐만. 야야야, 왜 이렇게 세 차? 아니, 차가 저렇게 세면은 다들 차만 타지. 아, 혹시 차를 타는 시즌인가? 자, 아까 스킵했던 트레일러 한 번만 보고 갑시다. 내가 지금 이번 시즌에 대한 정보가 너무 부족해. 자, 시작부터 오토바이 탔어. 모래 폭풍이 와. 입이 막 떡 벌어져. 배가 상어야. <laughs> 무슨 시즌이야 이거. 자, 아, 이거 아까 내가 싸우던 그 배잖아. 오, 땅 위에까지 올라왔어. 아, 이래가지고 모래 폭풍 때문에 모래가 돼가지고 이게 이 맵이 사막으로 변했구만. 내가 내린데. 어우, 아주 거친 녀석의 등장. 메갈로돈. 이야, 불이 딱 켜졌어. 아, 차량 대량 등장. 탈 것 시즌이 맞나봐요. 오, 링마스터 스카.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거 영화 최근에 개봉한 거 뭐지? 완두콩 줄기. 완두콩 줄기 말고 그거 무법지대. 아, 무법지대 말고 무법지대 같은 그 영화 있잖아. 아, 제목이 생각이 안 나냐. 아, 매드맥스 시즌이네. 그래. 아, 그렇군요. 아, 그러면 차량 맞지. 차량을 이용해서 즐길 거를 즐겨라. 오케이, 알았어.
로봇도 등장하고, 아, 차량을 개조를 해. 아, 총도 다뤄. 오, 그렇구만. 이야. 아, 이거 내가 아까 썼던 그 주먹이다. 이 주먹으로는 차량을 이길 수가 없더라고. 비디오에선 이겼지만 저거 편집된 거야. <laughs> 분명히 못 이긴다고. 아, 엑스맨도 나와요. 오호, 영리한 기습대원. 저렇게 맨 앞에 있으면은 사고 나면 다치는데 영리하지 않은 것 같은데. 오케이. 뿌앙! 차만 있으면 된다 이거야. 차만 있으면. 자, 떨어질 때 막 하트 막 나오죠. 귀엽죠. 한 판 해봤는데, 오, 그거예요. 이 차를 일단 얻어서 도로를 막 달리다 보거나 아니면 저런 집 같은 데 가면은 차를 개조할 수 있는 박스가 있어. 그 박스에 가까이 가면은 저절로 차가 개조가 돼. 그 강력한 차를 가지고 놀면 돼. 그냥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놀면 되는데 이게, 아, 이거 설명을 할 수가 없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무편집으로다가 그냥 한번 가보자고. 자, 이 박스예요. 이 박스를 가지고 차로 이 가까이 와서 먹으면 돼. 근데 차가 없어. 큰일 났어. <laughs> 내가 말하다가 주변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못 봤어. 이 내리면서 원래 봤어야 되거든요. 차가 있는지 없는지. 근데 너무 막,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그냥 차 타고 놀면 되는데 를 생각하다가 주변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못 봤네. 그래도 일단 무장은 합시다. 무장은 해야 돼요. 왜냐면은 차가 부셔지면은 또 맨몸으로 싸야 되니까. 아이, 완두콩 줄기 <laughs> 여기 있었구만. 아, 여기 완두콩네 집이구나. 아, 차 있어요 여기에. 이따가 이거 탑시다. 그럼 일단은 조금만 더 맨몸으로 싸울 수 있게도 파밍도 해놓고, 쉴드도 채우고. 아, 여기 더 좋은 차 있다. 까만 차 있다. 같은 차인가? 얘가 더 멋있으니까 제가 더 좋은 차인 것으로. 여기 상자 뒤에 저 위에 하나 있고 요 뒤에 하나 있고. 자, 과연 뭐냐? 아, 쉴드 오케이, 괜찮아. 권총 좀 쓸모없는데 이 위에 있는 것도 한번 까봅시다. 자, 하나, 둘, 셋, 넷. 오, 뭐야 이건 또. 니트로 스플래시. 이거 마시면 예, 어떻게 되더라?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자, 일단 차를 타봅시다. 자, 오, 요 앞에 배장기 달았어요. 아, 여기 뒤에 사람 있었구나. 오케이. 어이, 오프로드 타이어 달았어. 뭐야 이거 두 명이야. 자, 기관총 달았어. 두 명이어도 이제 상관없어. 내가 이겨. 왜냐? 차에 단 총이 짱 세기 때문이에요. 이거 쏘려면은 컨트롤 키 눌러서 이 조수석으로 옮겨 타면 됩니다. 조수석이 아닐지도 몰라요. 어쨌든 그냥 옮겨 타면 쏠 수 있어요. 집 안에 있는 것 같으니까 집을 밀어버려. 이렇게 쑥 그냥 앞에다가 이거 쇳덩이 달아놨다 이거야. 안 나오네. 어디로 간 거지? 그렇다면 한 번 더 밀어. 잠깐만, 발소리. 자자자자. 아, 여기 있었구만. 오케이. 자, 총으로 바꾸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당. 아주 세요. 아주 강력해. 한 명 더 있지 않나 근데? 없나? 앞에다가 이 배장기를 달아놓으면은 잠깐만, 이건 뭐야? 타이어가 다른 게 있네? 먹어봅시다. 방탄 타이어. 오, 아, 타이어가 좀 작아진 대신 이 방탄이 돼서 총을 맞아도 안 터진다라는 거. 타이어가 바람이 안 빠진다. 오케이. 자, 내려서 저거 먹어봅시다. 뭘 떨궜나? 이건 또 뭐야? 누카콜라. 일단은 요거 니트로 스플래시. 아, 이거 다리에 불나는 능력. 오케이. 이건 또 뭐야? 얘는 쉴드가 차고 있어요. 이게 니트로 스플래시의 능력인지 누카콜라의 능력인지 모르겠네. 둘 다 동시에 사용해서. 이 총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마음에 안 드는데 뭐 저격총이라고 생각하고 가져가 봅시다. 드르륵 쏠 수 있는 기관단총. 얘는 일반이고 얘가 좀 더 좋은 거니까 얘로 가져가고, 그 다음에 샷건은 연발 쏠 수 있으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좋았어, 가보자고. 여기 한 명 더 있었는데 분명히 요 안에 숨어 있을 거예요. 아닌가? 저기 배장기가 아니고 스파이크 범퍼가 있어요. 아, 요거는 건물 깨는 게 아니고 적을 잡는 거네. 아하. 잠깐, 발소리 표시 뭐야? 아, 집 뒤에 있구만. 이걸로 밀어버리면, 아, 이거 배장기가 아니라서 안 밀려. 잠깐만. 아, 나왔어요. 자, 총으로 바꾸고. 잠깐만. 야, 바꿔. 그렇지. 쏴. 야, 내 차 좀 그만 쏴. 이거 보험도 안 한 차란 말이야. 안 돼. 열심히 개조해 놓은 건데. <laughs> 이 녀석 제가 왜 세 발씩밖에 안 나가냐, 이 기관총. 자, 샷건이 나아요. 이 기관총 더러럭 더러럭 하면서 세 발씩밖에 안 나가네. 상대가 쏘고 있길래 뭐 저런 기관총이 다 있냐 했는데 내 총도 그거였어. 참. 뭐야. 아, 이거 다시 다 나왔어요. 오, 타이어도 달았고. 그러면은 저기 기관총도 생겼을 거고. 자, 그러면 일단은 차 개조 전에 챙길 것만 챙기고 그 다음에 차를 다시 개조해서 가봅시다. 일단 쉴드 채우고. 오케이. 쓸데없이 먹었어요. 차지도 않는 거. 50짜리로 먹었어야 되는데. 자, 먹었고. 그리고 이 기관총이 별로 안 좋다. 더러럭 더러럭 나가서. 그러면은 그래, 이런 건 쓸모가 없어. 중요한 건 드르르륵 하고 나가야 된다고. 어디 없나? 여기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얘는 뭐야? 아, 그래, 이래야지. 이래야 사람을 쏘던 말던 하지. <laughs> 떠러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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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거 언제 잡을 거야 그거. 응? 빗나가면 어떻게 또 어? <laughs> 자, 일단은 개조부터 다시 합시다. 기관총 달고, 그 다음에는 배장기 장착 완료. 자, 그리고 타이어는 이대로 갑시다. 일단은 어디로 갈까? 여기 갑시다. 여기 뭔가 재밌어 보이니까 저기로 가보자고. 우리 차 이름 지어주자. 초록색이니까 애벌레호 어때요? 애벌레호. 나비가 돼서 곧 날아가는 거지. 아, 마침 점프대 있어요. 자, 가라 애벌레호. 넌 나비가 돼서 날아가는 거야. 짜짜짜짜. 아, 자리를 잘못 바꿔가지고 부스터를 써야 되는데 모르고 자리 바꾸기 키를 눌렀어. 부스터는 시프트였는데 잘못해서 컨트롤을 눌러가지고 저기 점프대 하나 더 있어요. 한 번 더 다시 나비가 돼서 날아가는 거야. 그렇지. 모두가 나를 축하해주고 있구만. 아주 연출 좋아요. 불꽃놀이가 막 나오네. 여기 사람 있네. 잠깐만 다시 나갑시다. <laughs> 잘못 왔어요. 우후. 아, 너무 즐거운데 이 시즌. 그냥 야, 바퀴에 불났어 가 아니고, 아, 바퀴에다가 뭔가 버프를 준 거구만. 아, 이거 먹으면 수리되고. 그렇지. 좋아, 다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운전 못해도 상관없어. 자, 자동차 버프 받았어. 앞으로 가. 와, 막 뭐가 터져. 다시 한번 날아라. 와, 삐뚤어졌어. 괜찮아. 아직도 계속 날아가고 있어. 아야, 사람도 있고 차도 있어. 그냥 다 부셔버려. 일로 와. 도망가네. 도망가요. 자, 그렇다면 따라가야겠지? 야야, 조심해야겠다 이거. 야야야, 내 차 갈려 나갈지도. 오, 갈려나가는 게 아니고 좀 더 빠르게 달리게 해주는 건가? 이 친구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자, 네 차 이미 고장 났잖아. 그만 쏴. 그렇지. 야, 이거 왜 이렇게 맞추기가 힘드니? 어? 그 총열 빨개졌어요 지금. 이 녀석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야, 저 차 원래 저기 있었나? 오, 도망가고 있어요. 따라가야 되나? 일단 쏴보고 쏘다가, 자, 이제 따라갑시다. 어딜 도망가려고? 자, 야, 너무 멀리 날아갔나 이 차 뒤에. 아이고, 안 보인다. 자, 자리를 잠깐만. 야, 이거 순간적으로 조용해졌어요. 예, 저 광란의 무대에 있다가 여기 나오니까 순간적으로 싹 조용해지는 게 갑자기 내가 나쁜 사람이 된 것 같은 이 느낌 뭐지? 무법지대 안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자, 따라가 봅시다. 이 녀석 어디에 숨어있는? 야, 여기에 있어. 갑자기 커브에서 치고 나오네. 와, 그렇단 말이지. 아, 저 위에 누가 쏜다. 잠깐만. 야, 내 차 또 터져? 일단은 이쪽이 아니야. 이쪽으로 가야 돼. 그렇지. 아, 저쪽에서 쏘네. 그렇다면은 잠깐 요 벽에 붙어서 저 녀석부터 해치워 봅시다. 마음에 안 드는 저격총으로 한 발. 그렇지. 야, 잠깐만. 나 누구한테 맞고 있니? 아, 야, 뭐야? 누가 쏜 거야? 아니, 이거 뭐야? 링마스터의 폭발 볼트? 아, 어마무시한 무기가 또 있구만. 아, 이번 시즌 조금만 익숙해지면은 여러가지 무기와 여러가지 차량과 기타 등등을 이용해서 아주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연습 좀 다시 해봐야겠구만. 무법자 캐릭온이 돼서 돌아와야겠구만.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캐바!